네, 안녕하세요. 탄탄대로입니다. 제가 이제 책쓰기 신청해서 8월 9일 날 신청해서 책쓰기 학교 다니고 있는데요. 그 책쓰기 과정도 너무나 놀라웠지만 제가 이제 책 쓰면서 목차하고 꼭지 쓰는 데서 굉장히 어려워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거의 한 달 동안은 제대로 된 목차 하나도 못 만들고 다른 동기들은 다 이제 꼭지 쓰고 하는데 내 혼자 진짜 혼자 방하고 아무리 머리 쓰고 안 되는데 오늘 그 총수님의 단 3시간의 컨설팅만으로 장 제목하고 꼭지 제목 다 나왔습니다. 깜짝 놀랐고요. 이거는 뭐 총수님이 그냥 골라준 게 아니라 총수님이 이걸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저한테 완전 물고기한테 물고기를 주는 게 아니고 물고기도 주셨지만 물고기 잡는 방법을 저한테 쏙쏙 다 주셨거든요. 아, 진짜 놀라웠고요. 총수님 진짜 천재십니다. <laughs> 신의 한 수, 한 줄기 빛. 내가 이러는 게 너무 <laughs> 과장된 게 아니라 되게 놀랍고요. 뭐라 그럴까. 이거는 시간을 버는 정도가 아니고 진짜 몇 년 세월을 버는 것 같았어요. 내가 만약에 총수님 오늘 컨설팅 안 받았으면 아마 12주 다 지나가고도 목차 아직 못 썼을 것 같아요. 오늘 진짜 이현아 코치님도 그렇고 총수님도 그렇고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좋은 책 써서 꼭 보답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